이렇게 자를까? 이렇게? 와, 와. 수박 괜찮지? 응. 와, 씨. 아, 어제 먹었는데 맛있더라고.
요즘 수박가에 4만원대라서 오르고 있어요.
진짜? 비싸긴 해. 내가 이거 산 거 있잖아요. 이거 8,000원. 이건 8,000원짜리 고창 수박. 아, 보여줄게. 피그씨. 야, 이거는. 와, 이야, 씨. 뭐야, 이거? 약간 마파두부 같다. 괜찮은데? 저거 맛있어 보이는데?
오늘 저녁에 길동구동 가서 치돈이랑 우동 같이 먹었는데 크크크.
아, 기두동. 돈가스 우동 좋지. 나는 오늘 그거 먹었어. 칼국수. 바지락 칼국수. 와, 우동이 대맛있어. 나 개인적으로 그것도 좋아한다. 깡우동 알아요? 깡우동? 깡우동이라고 매운 우동.
아리수영님 어서오세요.
다영이 안녕하세요. 시원하게 야식 수박 먹고 있습니다.
남은 수박 화채 만드시죠? 크크.
아, 그럴까? 화채 먹을까? 화채 만들려면 사이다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사이다 없이 할까? 그 내가 좋아하는 그거 할까? 아, 근데 화채 만들면 나 또 술 먹어야 되는데. 왕 두꺼운 수박. <laughs> 역시 돼지. 이 맛이지. 수박 뭐 비싼 거 싼 거 뭐 의미가 없는 것 같아. 다 맛있는데? 우리 필규씨는 저 스팸 맛있어 보인다. 난 저런 스타일 좋아하거든. 고춧가루 많이 들어간 거. 약간
고춧가루 느글거리는 맛밖에 안 나요. 속 아프네요.
난 그런 것도 좋아해. 내가 다음에 짜장면 집에서 짜장면 먹방 보여줄까? 그걸 보면 이해해. 아, 저 사람 예사롭지 않다. 왜냐면 내 특징이 뭐냐면 그거를 엄청 먹어. 고춧가루를 어느 정도 넣냐면요, 저 쏟은 거 있죠? 저것보다 더 많이 넣어 먹어, 짜장면에.
뽀삐는 엄청 자극적이게 먹는데 몸에 영향받지 않는 선에서 먹는 게 좋다.
하나 남았다. 이제 이 녀석 어떻게 한다?
자, 랩으로 좀 쉴게요. 수고, 안녕.